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 먼저 우리 칼수 고문님을 비롯해서 직전 회장님, 예, 많은 분들 여기서 뵙게 돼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간단하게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하시죠. 자, 직전 회장님, 한 말씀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간단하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내가 하는 얘기가 그렇죠. 난 우리만 정신없는 줄 알아.
돼요.
빨리 빨리 빨리. 저기도 와야지. 그게 아니라 바위를 갈랐나 보다.
바위 갈랐다니까 소나무가 올라온 거. 그대들이 하라고.
촬영중입니다. 이상.
저 자리 계신다. 청계천 대장님, 우리 이렇게 이거 못 사서 생겼어. 나 독사진 찍고 싶어, 독사진.
아, 오케이.
여기서 한 시에 출발 예정이니까요. 그쪽에도 빨리 어, 식사를. 저 거울이 가져왔습니다. 정상에서 같이 찍어야 돼.
끝내겠습니다. 아, 오늘 칼리프 고모님을 비롯해서 도쿄대 직전 회장님, 발렌타인 고모님 비롯해서 감사님 많은 분들이 오셔서 어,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더운 날씨에 이렇게 어, 어, 어려운 가운데서 무사히 산행하시고 어, 자리를 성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서 어, 고모님이 칼리프 고모님 대표로 어, 인사 말씀을 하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고요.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더운 날, 이 많은 인원, 차가 여섯 대면 굉장히 많은 인원이에요. 우리 채소 카페의 어, 이장답게 또 무사히 또 산행을 해주시고 또 이 자리에 또 축하차 이렇게 참석을 해줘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교대 직전 회장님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그 산행을 준비해 주신 모두 회장님을 비롯한 하늘바라기 부회장님, 리처드 부회장님, 루스 부회장님, 인테리어 부회장님께 아, 감사의 말씀을 드려서 특히 고생하신 운영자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 이분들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아, 돌아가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발렌타인 고모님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오늘 이렇게 삼십육 도를 넘나드는 가운데 한 번도 사고 없이 이렇게 안전산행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 백 회, 이백 회 산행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힘을 사공오 측에 이렇게 알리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수 감사님께서 간단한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백 회 산행을 예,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남은 시간들도 오래오래 함께하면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어, 어, 간단하게 인사 말씀 듣고 어, 건배를 하겠습니다. 자, 잔을 좀 세워주시고 잔을 들어주세요. 잔을 들어주세요. 저 뒤에 잔 들어주세요. 자, 힘차게 사공오공 수도권 우리의 건강과 만남을.
주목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잔을 좀 채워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잔을 좀 채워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 채워주세요. 자, 힘차게 사공공! 다시 더 크게 사공공! 수도권! 우리의 사랑과 건강과 우정을!
단체 사진 찍는데 나오시래요. 아니 좀 나가주세요. 협조를 하세요.
자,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정말 우리가 이 집회장을 제가 한 두 시간 동안 동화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게임이 넘어가셨어요.
하나, 둘,